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티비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개인전술 강의 리뷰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 편인데요. 자, 이번에는 공격 전술을 후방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시 후방대기. 후방대기를 할 때 장점은 공격할 때 후방에서 지켜주니까 역습에 대비할 수 있고 수비에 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또 어... 후방에서 또 킬패스를 또 찔러줄 수가 있죠. 이렇게 빌드업 할 때 용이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태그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공격 시 후방 대기를 기점으로 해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태그님 추천 좋지요.
네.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티비 구독가자.
자, 딴딴따란 딴딴따란 딴딴딴딴 오케이. 자, 들어갑니다. 오케이. 됐어. 자, 혹시 시참하고 싶은 분 있으면 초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학과예요? 아, 이제 그, 금방 합니다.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 피파가 좀 많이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만큼 또 열심히 하니까. 네. 혹시 시참하고 싶은 분 있으면 지금 초대해 주시고, 어, 오 초를 세서 없으면은, 아, 없는 거로 알고 공식 경기 일반 경기 돌리, 아, 네. <laughs> 자, 알겠습니다. 네. 딴딴 딴딴 딴. 근데 이런 개인 전술 강의랑 팀 전술 강의 찍잖아? 그렇게 해가지고 어 별로 못했는데 좀 성장한 사람들이 무시를 하고 다니면 안 됩니다. 자기가 애초에부터 잘했던 것처럼 이겨놓고 이렇게 뭐 별거 아니네 뭐 이렇게 한 번은 그런 마인드 자체가 썩어빠진 마인드예요. 네. 그래서 본인이 올챙이 쪽도 생각을 해야 되고 어 좀 겸손겸손 해야 돼요. 아, 내가 원래 못했었는데 이렇게 뭐 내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뭐 영상도 보고 많이 열심히 해서 늘어난 거지 애초부터 내가 잘했던 게 아니다라는 마인드가 있어야 됩니다. 피파하는 유저분들이 남을 무시하면 안 돼요.
좋은 기회. 차붐.
자, 경기 시작합니다. 아, 김두현 선수 공격시 후방대기 해놨는데 일단 라인 올리다 보니까 온 것 같죠?
슈팅. 고집을 지켜냈습니다. 박지성,
어, 그쵸. 지금도 자, 박지성으로 앞으로 가면은 그쵸.
김두현
네, 이쪽 부분에 있네요. 지금 우리 전체적으로 라인을 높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끊어낸 기성용,
네. 그리고 네, 커팅 해줘야죠. 공격시 후방대기 있으면은 이렇게 좀 빌드업 할 때 도와줄 수 있어요.
김두현, 이천수,
자, 일반적인 균형 잡힌 공격 가담이랑 다르게 안 오죠? 지금 뒤에 있잖아요. 안 와요, 안 와. 예, 김두현 안 와요.
팀코리아 김두현,
네. 공격시 후방 대기니까 수비적으로 상당히 도움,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예요. 아, 좋아요.
올려줍니다. 네. 아, 아깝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내가 열렸다. 이럴 때 공격시 후방대기 했던 김두현이 한번 때려줄 수 있죠. 슈팅! 네, 이런 겁니다. 네.
엄청난 선방입니다.
단컨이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Oh, let's play the game. 아니다, 피파도 좋아요. 아, 그래요? 자, 김두현 이거 보세요. 수비 도와줬잖아요. 그래서 약간 역습의 꼬임을 만들었고 결국에는 내가 뺏어냈잖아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저런 어떤 행동 하나하나가 수비를 도와줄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장대일 리턴 패스.
가운데로. 지금 김두현이 어딨냐면, 아이고 씨, 잘못했다.
팀코리아 최태욱 공격적으로 전방까지 올라왔습니다만 끊어냅니다.
네, 김두현 어딨지? 김두현 어딨어?
최성용,
장대일. 김두현 어딨어? 밑에 있나? 이천수.
이천수,
이거 어디 갔어?
최태욱,
여기 있나? 아닌데? 설마 얘도 아니고 여기 있네.
장대일,
아, 여, 여기 있네요.
팀코리아 김두현
그리고 김두현은 공격시 후방대기를 쓸 거면은, 아이고,
자, 슈팅까지 가나요?
크로스를 차단합니다.
후방대기를 쓰실 거면 웬만하면은 주고 들어가는 큐에스, 침투 이런 거를 자제하셔야 됩니다.
알렉스 산드루,
그 전술을 깨버리는 행위가 되거든요. 그러면 예, 나이스.
카푸, 박지성,
나이스 패스 좋아요. 오른발로 툭 찍어 차주고. 자, 제꼈습니다. 좋아요. 네, 살짝, 네, 고정수죠.
박스 안쪽 루즈볼,
살짝 뒤로. 자, 이천수가 아예 받지 못하네요.
토레스,
요즘은 선수 리뷰 기사 요청 안 오나요? 기사 요청이 안 온 게 아니라 제가 선수 리뷰를 찍으면은 피파온라인 공식 홈페이지에 계속 올라가게끔 그때 다 이미 말을 마쳤어요.
기성용,
아, 앞으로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명장티비 유튜브에 올라져 있으면은 쓰시라고.
전북의 방패 최진철, 김두현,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팀코리아 최태욱,
그 증거 자료가 명장 보감에 있죠. 네. 자, 김두현.
김두현 다시 넘겨줍니다.
네. 김두현은 웬만하면 네, 나이스. 오케이.
코너나 이천수 찬스죠.
후방에서
팀코리아 김두현,
후방에서 이렇게 네, 빌드업 역할. 그리고 저 안 가잖아요, 잘. 어, 지금에서야 좀 가긴 하는데 영, 예, 빈 거 때문에 자리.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아, 지금도 괜히 김두현을 좀 끌어들였네요. 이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후방 대기하면 좋은 점 해가지고.
페르난도 토레스,
안 돼요. 스컷 오케이.
팀코리아 박지성, 차붐,
자, 김두현 측면에서 열어줍니다. 자, 이렇게 라인을 올렸을 때, 아유, 너무 길었다. 아.
스로인,
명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주무시러 가셨나봐.
네이마르,
자, 김두현 좋아요.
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후방에서 그렇지, 나이스. 이렇게 밀어주는 볼 이런 겁니다. 후방 대기를 해놓으면은 차분하게, 아이 까비.
의 방어 공격 좋습니다.
차분하게 후방에서 패스 좋은 애가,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서 패스 좋은 애가 후방 빌드업을 할 때 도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좋아요. 그렇지.
우리 볼이죠? 김두현 여기 있죠? 네, 공격시에요 지금.
김두현.
자, 주고 우리 가잖아.
인저리 타임 일 분이 박지성.
그럼 김두현 여기 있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뒤에서 이제 위험하면 도와주러 오고, 위험하면 도와주러 오고, 혹은 기회 봐서 아 내가 이때 침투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싶으면은 조금 들어가고, 웬만하면은 후방에 있다는 거예요.
김두현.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아, 네, 후반 사십오 분 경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약간 수비에 자신 없는 분들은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수비형 미드필더는 무조건 공격시 후방 대기를 설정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호날두.
어우, 야, 어우, 아, 아, 아이씨!
휘슬 울립니다. 반칙으로 선언됩니다.
차빼! 무릎 찍었잖아요. 네.
토레스.
그렇지.
태클 들어옵니다.
아, 아까비 다 예상하고 잘 막았었는데.
이반 라키티치.
네, 김두현이 이런 걸 수비를 해줘야 되거든요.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네, 괜찮습니다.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자, 코너킥 올려줍니다.
이반 라키티치가 코너킥 찹니다.
헤딩.
그대로 슛!
네, 날아갑니다.
수비의 멋진 블로킹.
과연 태클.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키통님 어서오세요. 아, 나 요새 입술이 자꾸 터가지고 이거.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네, 그리고 후방대기를 하면은 킬패스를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수비적으로 도와줄 수 있다는 장점, 역습에 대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골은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자, 김도현 볼 잡았죠?
김두현,
들어간 선수 있어요. 잘 봤어요. 아, 근데 이거는 자, 드리븐 패스, 드리븐 스루 패스를 해서 제가 잘못한 거고
페르난도 토레스, 이반 라키티치,
좀 아쉽네요.
훔멜스,
구구구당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오, 이럴 수가.
감자아까.
터치아웃 스로인,
아, 네. 자, 드로잉 김두현이죠.
뒷코리아 고종수
그러니까 이런 데서 킬패스를 한 발 뽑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아, 살짝 내주고 그러면 슈팅!
때렸어요.
아, 이거 골인데.
키퍼의 선방으로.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벗어나지 못했어요.
아, 아깝다. 쿠르투아 내 녀석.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이천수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근처에 동료 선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안 돼요. 그렇지. 어, 자, 잡아줘야 되는데요. 과감하게 홍철 커버링. 안 돼요.
토레스가 수비를 제쳤습니다.
자, 간결하게 가야죠.
자, 뒤로 연결합니다. 김두현, 여, 공격식 후방 대기하니까 이렇게 딱, 예, 되게 라인도 내려와서 이제 수비하는 얌전한 모습도 보이잖아요.
이런 좋은 패스가 좋은 템포를 살려줍니다.
예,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네이마르.
네. 아, 설마 했는데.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아, 이런.
야, 정말 일 점 나왔습니다.
분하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괜찮아요. 네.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자, 김두현. 아, 아, 네, 애매해버렸네요.
패스 시도 하지만 받지 못하고 나갑니다.
네, 내 잘못이야, 이건. 플레이어의 책임도 있지.
리히슈타이너, 기성용,
오케이.
산드로,
자, 앞쪽으로 찔러주는데요. 이거는 장대리 커버링 해야죠.
여의치 않나요? 키퍼에게 백패스.
차분하게. 자, 공격 시 후방 대기하고 있는, 잘 봤어요. 네, 이런 거죠. 네, 아, 좋은 패스입니다. 아, 살렸어. 이거 살렸어. 그렇지.
자, 올라가죠.
나이스 패스. 고주 헤딩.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이런 거죠. 후방에서, 애초에 후방에서 이게 라인이 내려와 있으니까 후방에서
토레스,
이렇게, 그렇죠.
박지성,
찔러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좋아요. 한, 한, 한 번씩 이렇게 가고.
김두현,
아, 이런 까비. 몸싸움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전북의 방패 최진철,
이럴 때 어떻게 쓰는 거냐면, 아, 진짜 이거 꿀팁인데, 라인을 내려주는 거예요.
골키퍼에게 백패스.
우리가 딱 볼을 돌리면서 압박을 이미 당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준 다음에, 그럼 라인을 보세요. 지금 지도 보시면은 수비 뒷공간 텅텅 비었죠. 거의 하프코트, 반코트 싸움이잖아요. 이렇게 내린 다음에 여기서 김두현으로 누구 하나 딱 찌르면 좋습니다.
빅토리아 고종수.
자, 들어가죠.
현재 홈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열성적으로 응원해준 오늘의 홈팬들, 아, 이 서포터들의 응원 덕분에 선수들 더
지금이요. 나이스 패스예요. 자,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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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최태욱이에요. 이러면 골이 됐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입니다.
개꿀팁이야. 보셨죠, 여러분들? 수비형 미드필더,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를 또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또 알려드렸습니다. 후방 대기하에서 이제 역습에 또 도움을 주었다는 것도 보여드렸고, 후방에서 빌드업도 도와줬다는 거. 그리고 이걸 잘 쓰기 위해서는 라인을 아예 내렸다가 후방에서 찔러주는 이 킬패스를 써주는 것.
머리가 올라나갔습니다만 슈팅 각도가 충분치 않았는데요.
아, 네.
대단합니다.
자, 후방에서 또 이제 계속 놀고 있다가, 한마디로 이제 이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의 제일 좋은 애들은 스피드도 있으면 좋지만 패스 좋은 애가 갑이에요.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정규 시간 막바지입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기성용,
패스 좋고 잘 싸워주는 애도 좋고 태클 좋은 애.
알렉산드로,
네. 가운데로.
기성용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자, 다시 한번. 네.
경기 막판에 천금 같은 인터셉트입니다.
다시 한번. 네. 후방이잖아요. 이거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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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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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최태욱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또 여기 뚫렸어요. 좋아요. 여기 또 올리면 되겠죠.
최태욱,
올려줍니다. 나이스 패스. 헤딩. 아, 지금 뭐 크로스가 조금 아쉽긴 했지만 방금도 거의 비슷한 패턴이었잖아요. 땅만 아니었지. 아, 땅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롱패스로 가서 그랬지.
미드필드에서의 좋은 인터셉트. 박지성,
자, 지금도 어떻게 보면 내릴 수도 있었는데 지금 시간이 다 됐으니까 한번 공격 한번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이천수.
아이고 씨. <laughs> 다음에요. 다음에 갈게요. 네, 유튜브의 명장티비 구독과 좋아요, 아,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어, 여러분들 이렇게 수비형 미드필더는 후방대기가 사실 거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뒤에 공격 시 후방대기를 해줘야 이 수비 라인도 커버링이 되고, 그리고 후방에서 킬패스도 찔러줄 수 있으니까요. 이게 바로 수비형 미드필더의 덕목이죠. 유튜브의 명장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티비 채널 고정.